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 이제 쿠키런이 업데이트가 되었죠. 자, 공지사항을 보시면요, 오늘 꿈길잡이 쿠키가 버프를 먹었죠? 그쵸? 그리고 축복이 버프를 먹은 거겠죠. 여기 아마 웬만하면 일 티어 이제 축복이기 때문에 어, 우리 쿨쿨달 제리 점수 증가. 오늘 이제 새로운 스킨도 나오고 해가지고 요 친구가 또 이제 어 스테비아 노바 나오기 전까지 최강의 쿠키였는데 바로 이 친구가 또 이제 버프를 먹었다 이 말입니다. 어, 바로 경기도 테스트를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조합 그대로 써도 되겠죠? 그쵸? 신규 스킨도 껴야겠죠, 일단은. 야, 잠깐만. 오, 요 페퍼누스가 아기 약간 천사 된 느낌이고, 꿈길잡이가 인싸가 된 느낌? 사탕을 많이 받았나봐요, 화이트데이 때. 이건 되게 또 귀여운 느낌이네요. 근데 약간 파스텔 머랭이 좀 닮지 않았어? 스킨이? 아닌가요? 좀 뭔가 느낌 좀 살짝 비슷하지 않아요? 야, 머리색이 좀 파스텔 톤이라 그런가, 둘 다? 이제 꿀꿀달도 저 달 옆에 사탕은 뭐야? 아, 그냥 이게 화이트데이라서 떠있는 건가? 사탕이? 나 이거 펫도 뭔가 마탕이 있는 줄 알았어, 순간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다가 펫한테 마탕 준다고? 근데 뭔가 펫이 마탕이 있는 줄 알았어. 저거 뭐 생긴 게, 그치? 뭐 그런 느낌 아니야? 음. 그럼 버프는 먹었으니까 얼마나 좋아졌는지 좀 봐야겠죠? 이 친구도 진짜 나오자마자 인기투표에서 일 등에서 어? 오늘 버프를 먹었죠. 화이트데이. 데브가 노렸어. 어? 오, 뭐야. 로켓도 약간 사탕 모양으로 바뀐 것 같은데? 약간 그 약간 사탕 느낌 살짝 나게끔. 어, 고래 색깔도 바뀌었고. 음, 신기하다. 빠바바바. 아, 솔직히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, 원래 기존에 있던 그 이제 슈퍼 에픽 등급의 스킨은 좀 별로였거든? 그래서 이제 기본 스킨을 더 끼고 다녔어요. 그체말 때도 그렇고. 어, 근데 요 스킨은 되게 이쁘긴 해요, 진짜. 알아? 점프 여기까지. 오, 근데 선달 점수가 원래 이 정도인가? 뭐 점, 점수는 잘 모르겠습니다, 제가. 어, 자, 가락 점프. 오? 구이사? 구이사면 어디야? 야! 그 버프를 좀 먹긴 했네. 여기 이제 박제돼 있는 분들은 점수가 거의 max, 어? 너무 높은데? 버프를 먹긴 했는데요. 어, 스테비아 노바 발끝에도 못 미치긴 하네요. 이거 별 두 개짜리 조합만 봤을 때는 어, 이거 단팥은 이긴 줄 알았거든, 단팥은? 어, 근데 이 별 세 개를 보니까 구이사면은 그래도 점수가 한 삼백만 점 정도는 증가했다 라고는 볼 수 있는데 스테비아 노바보다는 한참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요, 아직까지. 그쵸? 근데 여기는 또 다를 수 있어. 여기도 한번 가도록 하죠. 얘 근데 약간 쿠키 점수 추가는 따로 없어가지고 그 데브가 조절을 잘한 것 같아.
근데 이럴 거면은 이렇게 버프를 좀 얼렁뚱땅 할 거면은 막 굳이 그 인기투표 하기 직전에 이 친구를 좀 나왔어야 됐나. 원래대로라면 이제 레전더리 쿠키가 월 중순에 나오죠, 업데이트. 그쵸? 근데 갑자기 이제 월 초에 좀 뽑아놓고선 어 뭔가 이제 버프는 되게 거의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이고, 물론 이제 펫 점수가 세져서 전체적으로 한 삼백만 점이 증가를 했긴 하지만 사실 얘 말고도 얘는 이제 이번에 나왔잖아, 꿈길잡이는. 버프 먹을 이제 레전더리 쿠키들이 많았는데 어 뭔가 그래도 다른 쿠키를 좀 챙겨주는 것도 좋지 않았나. 어? 경기 기준으로 삼백만 점 이득인 거는 어 솔직히 큰 그게 없어요. 순위가 막 변동되거나 그런 게 없어. 물론 얘가 이제 스테비아 노바를 이기는 것도 이상한 건 맞아요. 그쵸? 근데 뭔가 <laughs> 그냥 이제 스킨만 하나 더 나왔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버프가 됐다기보다는. 어, 점프 뛰면 안 될 것 같아서 죽였어요. 어, 컨트롤적으로는 뭐 실수는 없죠 지금. 알아? 점프. 아! 꽃 하나! 이게 약간 좀 젤리컷만 더 좋았으면은 사과사탕도 먹고 유성우도 먹었겠죠 다. 이제 꽃도 먹었겠죠. 꽃이 얼마지? 꽃이 이백십만 점? 대충 구억 오천오백은 나올 것 같거든? 구억 오천오백? 어? 죄송합니다. 여기는 제가 컨트롤 많이 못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왜 너프가 당했지? <laughs> 이것도 한 이백? 삼백? 이 정도는 더 증가하지 않았을까? 어, 이거는 내가 컨트롤을 못했네요. 뭔가 또 빌드가 있나? 아니면? 아, 아니면은 여기가 축복이 제가 진짜 오로라 구슬 젤리를 썼는데 두 번째 맵이 요게 안 좋았나? 아, 모든 곰이나 이런 거 쓴 게 더 좋았을까요? 어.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얼마나 증가했는지. 빠바바바 바로 점. 요 정도 느낌. 일단 육사오 달려볼게요. 이제 게이지 보다가 게이지 보다가 아씨, 저거 발파 밟고 올라갔었네. 구공이? 근데 이것도 점수는 증가는 했어. 넘겼죠? 구공이. 그쵸? 여기도 이제 뭐 한 백만 점 증가했다고 보는데, 요건 솔직히 max치니까 max치를 빼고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평균적으로 맵마다 이백만 점에서 삼백만 점씩은 다 증가한 것 같아요. 근데 이백에서 삼백을 증가해도 스테비아 노바는 이기기가 힘들다. 변동사항이 없어. 완전 그냥 결론! 순위는 그대로인데 스테비아 노바 다음으로 입장의 자리를 유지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따로 이거 조합 랭킹에 이어달리기는 없어가지고 어, 이어달리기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버프 먹은 꿈길잡이 쿠키 리뷰였고요. 어, 이 친구는 그냥 스킨 귀엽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